안녕하세요. 코리아 텐베거입니다. 오늘은 6월 28일 월요일입니다. 지금 4시 반이고 장은 끝났고요. 오늘은 종목 중에 아진엑스텍이 상한가 가더라고요. 상한가 가서 이제 <clears throat> 뭐 이유를 보니 오늘 저기 어디죠? 리서치 아름이라는 데서 좀 보고서가 나왔더라고요. 리서치 아름이라는 데서 보고가 나왔는데, 그래서 그 리서치 아름이라는 데를 보니까 이제 시가총액 5천억 이하의 그런 종목들을 주로 이제 좀 그 전문 그 애널리스트, 예전에 뭐 어느 기관에서 애널리스트 했던 사람들이 이제 좀 보고서 해주는 데인데, 보니까 내용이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뭐 월 정기 구독이 한 29,000원 정도인데 한번 가입해 봤습니다. 일단 가입해 보고 했는데 생각보다 괜찮은 종목이 많아서 좀 괜찮다 좀 해서 좀 말씀드리는 거고요. 그래서 이제 아진엑스텍이 상한가, 그리고 폴라리스웍스가 그 modular 교사, 그 이제 임시교실 만들어서 임대해주는 업체인데, 이제 뭐 갑자기 뭐 교육부가 검토한다 뭐 이런 소식에 거의 장 20%까지 급등했다가 지금 9%대 마감을 좀 했습니다. 뭐 어쨌든 이런 그 저도 이제 몰랐는데 이제 저도 생각을 못했는데, 폴라리스웍스 같은 경우는 이제 코로나 이후에 이제 학교가 이제 다니면서 이제 보통 한 학급당 막 20명, 30명씩 좀 과밀화돼 있잖아요. 그래서 그거를 좀 해소하려고 modular 교사를 이제 만들어서 이제 임시로 좀 설치해주는 좀 그런 사업을 이제 교육부가 7월에 발표한다라는, 이게 원래 일주일 전에 발표한 건데 뭐 갑자기 뉴스 나와가지고 이제 갑자기 20% 급등했는데, 아무튼 뭐 저는 뭐 그런 성장성을 보고 연말까지 쭉 들고 가는 거니까 좀 그렇게 볼 수 있겠고, 휠라홀딩스 같은 경우는 나이키가 실적 호조로 그 저기 다우에서 급상승했죠. 뭐 그런 영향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스포츠웨어 쪽이 전반적으로 좋았고, 오늘은 자동차 관련주가 좀 안 좋았습니다. 뭐 기아, PHA 뭐 좀 안 좋았고요. 오늘 아진엑스텍 급등으로 갑자기 30%, 38% 수익이 났고, 휠라홀딩스가 이제 36% 뭐 이렇게 좀 수익이 났습니다. 그리고 폴라리스웍스가 급등하면서 이제 수익률 거의 저희 보합권 났고, 크리스 FNC도 추가 매수를 뭐 하락 때마다 한 덕분에 거의 보합권 좀 왔고, 조금 이제 좀 괜찮은 때가 오지 않았나 좀 싶습니다. 기관이 3만 주를 매수하면서 크게 매수했네요.
오늘은 뭐 추가 매수한 부분은 일변 수익은 오늘 한 800 정도 나왔고, 오늘 매수는 서호전기를 1230만원, 그리고 용평리조트를 590만원 매수했고, 마니커는 팔았습니다. 마니커는 뭐 팔았고, 뭐 일단은 신주 인수권으로 인해서 한 4, 5% 차익을 그냥 노리고 산 거기 때문에 미련 없이 팔았습니다. 왜냐하면 사고 싶은 종목은 많은데 돈이 없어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일부 팔고, 이것도 평가 금액도 지금 한 7억 5천인데 이걸 한 5억대까지는 좀 줄여야 되는데, 저도 좀 이게 참 그런 것 같습니다. 지금의 주식시장을 좀 얘기하자면 약간 계륵 같은 장인 것 같거든요. 왜냐하면 더 오를 것 같은데 팔자니 그렇고, 팔자니 더 오를 것 같아서 그렇고, 그렇다니 또 사자니 또 한 8, 9월 정도에 이제 뭐 테이퍼링 이슈, 긴축 때문에 좀 빠질 것 같고, 좀 그런 장이라. 근데 어느 정도 좀 정리를 해야 되는 건 좀 맞다고 봅니다. 지어소프트도 크게 오르네요. 지어소프트 같은 종목은 오를 건 알지만 이제 사지는 못하는, 왜냐면 제가 한 21,000원대 팔았기 때문에 약간 사지는 못하는 좀 그런 부분이고, 오늘은 아무튼 전반적으로 대형주 위주는 좀 많이 안 좋았고, 오늘은 좀 경기 민감주가 역시나 금요일날 다우지수가 올라서 경기 민감주가 좀 좋았고, 성장주, 반도체와 같은 성장주 2차전지는 좀 빠졌던 하루인 것 같습니다. 화학주도 간만에 좀 크게 올라줬고요. 그리고 뭐 여기 리포트를 쭉 그냥 한번 봤는데 NI스틸이라는 게 되게 상당히 매력이 있더라고요. 일단 많이 올랐는데 이제 강제 리스란 부분이 저는 참 매력이 있더라고요. 강제 리스란 부분이 매력이 있어서 이것도 한번 좀 매수를 해볼까 좀 그런 생각을 드리고 있습니다. 나중에 한번 저기 보고서 한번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요. 네. 이렇게 하고 뭐 오늘은 뭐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이제 좀 비메모리 반도체 소재 쪽이 좀 올라서 테스나 네패스도 팔았는데 급등하네요. 아무튼 뭐 좀 그렇게 됐습니다. 네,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고, 모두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